안녕하세요. 어, 몬스타엑스 아이엠이라고 합니다.
오, 목소리 너무 좋아.
아, 봤습니다.
봤어요?
네.
저 형 없는데.
보면 아는데.
아니, 아니, 봤습니다. 그 뭐 미미님 나오시는 것도 봤고, 어. 이제 은광이 형 나오는 것도 봤고, 이제 다. 제가 좋아하는 시가 있는데요. 정지영님의 호수. 아, 손바닥 둘로 폭 가리지만 보고픈 마음 호수만 하니 눈 감을 밖에.
오.
깜빡이 깜빡이 짱끼 세요. 알코올 세요. 짱끼 세요. 너 공주야?
알코올 세요가 먼저 나왔어.
아! 오! 야, 야, 야. 우와. 가자. 할 거야? 오! 오! 오!
어, 여유도 있어.
어.
무등산의 기운을 받았어요.
네.
어, 좋아, 좋아.
어.
사십 점 넘나요? 아.
아.
예술 점수 봤어요? 봤어요?
아, 여기서 수술.
어? 아, 육십일 점 누구야? 육십일 점 누구야, 누나? 육십일 점 저희 누가 했어요? 아, 육십일 점 누구지?
The Worldwide K-pop Channel One.
아, 나 이거 잘하는데.
꿀꺽 꿀꺽 꿀꺽.
이렇게 그만 좀, 좀 미안해. 예. 더 마셔야 돼. 분위긴 과해, 텐션은 high, 흐르는 땀에 온도는 뜨거워, 여기 너에게 다
어, 난 셔누 형이 왠지 다크호스일 것 같아.
아니야, 못 아니야.
야, 어, 민혁이 빨라. 이민혁 빨라, 이민혁 빨라, 이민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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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민혁 빨라, 이민혁. 센스, 약간 센소리가.
완벽했다.
오! 사모님, 사모님, 사모님.
보여줄 거야.
어쩜 그리도 바보 같은지.
지금 당장 come on baby.
와.
Wow.